김한식 교수님이 쓰신 젊은이 논어 읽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현재의 삶을 잘 살아야 죽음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공자 역시 죽음 이후에 대한 삶을 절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니까 우리 하나님만이 영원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영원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일에 우리는 더 할 수도 없고 덜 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이 없이 행하는 일은 온전치가 못해요. 하나님 없는 재판, 정의, 그것은 선택적인 정의가 될 수가 있고 불공정한 재판과 심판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심판과 정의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심판과 정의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심판을 하시되 궁극적 심판을 하십니다. 죽음의 심판을 통해서 인간은 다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죽음은 짐승에게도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에 인간을 만드시고 짐승을 만드셨는데 일단 짐승과 인간에게는 공통적인 호흡을 주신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생기 곧 니시마트 하임이라는 생기를 우리 코에다가 부어넣어 주셨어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더더구나 인간에게는 영혼이 있는 영적인 존재이지만 짐승은 영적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혼도 짐승의 혼도 루아흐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루아흐는 영이라는 말도 있지만 동시에 바람, 호흡, 생명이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사람에게는 영혼으로, 짐승에게는 생명체의 의미로 번역을 해야 맞는 해석입니다. 그러므로 짐승은 죽어서 귀신이 되거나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숨이 끊어진 동시에 그냥 흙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짐승들을 노아 때에 식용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다 채소처럼 짐승을 잡아먹으라고 했어요, 여러분. 아무튼 성경은 짐승이건 인생이건 언젠가는 숨결이 끝날 때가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숨결이 끝나는 그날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생의 낙을 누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짧은 생을 살아가면서 날마다 근심과 걱정, 염려하고 살아가면 안 됩니다. 생을 즐겨야 됩니다. 심지어는 애완견이나 애완매를 통해서라도 사는 즐거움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을 진지하게 섬기고 겸손하게 경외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유한성을 깨닫는 이 사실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함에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숨결이 끊어지는 날을 앞둘수록 우리는 더 겸손하게 더 진지하게, 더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자의 삶이요 전도서적 삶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 따라 영적인 존재로 지어주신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우리 하나님을 노래하고 경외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축복합니다.